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구평동에 위치한 사거리 코너 상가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구미 산업단지인 삼 차 산업단지와 가깝고 이 차, 사 차, 오 차 산업단지와의 연결도로와 가까워 회사원들의 임대수요가 풍부한 곳입니다. 당 건물 일 층은 전체를 상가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과 삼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대로 낮게 받고 있고 일부 수리 후 임대사업 하실 분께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 구조 좋은 상가주택 매수 후 살면서 임대수익 보실 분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오십팔 점 육 평, 건물 면적 백삼 점 삼 평, 준공일자 이천삼 년 칠월 이십이일, 주차대수 두 대, 도로는 서 십 미터, 남 십 미터 접한 코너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상가 한 가구, 원룸 한 가구, 투룸 세 가구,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일 층은 상가 한 가구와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한 가구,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 층은 투룸 한 가구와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삼억 천만원, 융자는 현재 쓰지 않고 있습니다. 보증금 천사백만원, 인수가가 이억 구천육백만원입니다. 현월세 백팔십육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구미권의 대기업 투자 발표로 인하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 당 건물과 같은 저가 건물을 매수하여 거주하면서 월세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물이라 생각됩니다. 당 건물 인근으로 부영 일 단지부터 팔 단지가 있어 생활 인프라가 좋은 지역입니다. 당 건물 외에 투자도 되고 월세도 많이 나오는 건물을 많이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